우리가 도시가 개발이 되고 그 지역이 발전되기 위해서는 도로 교통 문제도 중요하지만은 여기 나와 있다시피 인구 감소가 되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인구 감소 지역 여든아홉 곳이 선정이 돼가지고 오늘 이렇게 지도로 나온 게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데, 이러한 인구 감소 지역은 개발도 더딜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그 저희 연구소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취급하고 있는 부동산과의 그런 가격론에 있어서 인구가 감소되는 지역은 절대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상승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구 감소 지역 여든아홉 곳이 선정이 됐는데, 연평균 인구 증감률, 인구 밀도, 청년의 순이동률, 어, 주간 인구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해서 낸 이 통계인데, 자, 가장 저기 중요한 것이 경기도입니다. 경기도는 가평과 연천군이 인구 감소가 되고, 인천도 강화와 옹진군이 있네요. 충북에 여섯 곳, 충남에 아홉 곳, 전라북도는 열 곳이나 됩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전남도 열여섯 곳, 경남이 열한 곳, 부산도 있네요. 대구 두 곳, 경북이 열여섯 곳, 강원이 열두 곳, 이렇게 해서 여든아홉 곳이 지금 인구 감소 지역으로 선정이 된 지도가 되겠습니다. 어, 저는 사십여 년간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토지 투자의 가장 큰 생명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토지 투자를 할 때는 수도권 지역에 투자를 해라. 여기 수도권 지역에, 수도권 지역에 투자를 하면서 인구가 감소되는 지역 말고, 어, 인구가 증가되는 곳에 투자를 하는 것이 저의 사십 년간의 토지 투자의 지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인구 감소 지역 여든아홉 곳이 선정이 되면서 이런 부분은 우리가 각별히 신경을 쓰고 주의를 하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